안녕, 안녕. 코비야, 잘 있었어? 오늘은 이곳 네덜란드 넘버원 초콜릿 브랜드인 토니스 초코론리를 알려줄게. 이 초콜릿은 해외 직구나 한국에도 일부 있어서 반가운 브랜드야. 토니스 초코론리는 다른 초콜릿과는 다른 스토리가 담겨 있어. 음, 음, 나는 초콜릿을 좋아하고 먹기만 해서 그 뒷이야기는 몰라. 오늘은 튤립 아빠 데니가 외출 중이라 이 코비가 정말 바쁘지만 우리 유튜브 채널인 코비와 튤립 아빠의 유럽 식품 이야기를 도와주기 위해 그레고리 식품 박사님을 모셔왔어. 잘했지? 히히히히. 그레고리 박사님께 우리 토니스 초코론리의 뒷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어? 박사님, 그레고리 박사님 어디 계세요? 박사님 어디 계세요? 그레고리 박사님. 코비군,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초대해줘서 고맙습니다. 하하하하하. 튤립 아빠는 나중에 인사를 하기로 하시고 네덜란드 국민 초콜릿 토니스 초코론리 스토리를 알려드릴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레고리 박사님. 토니스 초코론리는 이천오 년에 설립된 네덜란드 제과회사로 초콜릿을 주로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천십팔 년 네덜란드 이 회사의 시장 점유율은 십팔 퍼센트로 네덜란드 최대 초콜릿 제조업체 중 하나가 되면서 네덜란드 국민 초콜릿으로 아주 유명하답니다. 십일 년 전인 이천이 년 네덜란드 티비 프로듀서 겸 저널리스트인 반더 코엔 씨가 당시 생산된 초콜릿에 노예가 없는 초콜릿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가 진행하는 토크쇼인 Inspection Service of Value, 한국말로 하면 가치검사 서비스라는 프로그램에서 코코아 산업 내 부당한 노동학대에 대한 프로그램을 제작하면서 사회 이슈화를 시켰답니다.
삼 년 동안의 사회 캠페인과 부조리를 알렸지만 계속 실패하여 결국엔 프로듀서인 돈 반더 코건 씨가 본인의 사비를 털어 직접 초콜릿바를 직접 생산하기로 결정했고, 그 프로그램이 만든 홍보의 양으로 인해 제품은 빠르게 성공하며 단 이틀 만에 이만 개의 초콜릿바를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칠 년 네덜란드의 스위스 초콜릿 수입업자가 톤 반더 코건 씨를 고소하면서 당신의 초콜릿 생산도 노동학대를 한다고 주장했지만 암스테르담의 법원은 토니스 초콜릿은 노예의 도움 없이 제조되었다는 충분한 근거가 있다고 판결을 했습니다. 이후에 다국적 초콜릿 제조회사는 달리 사회적으로 공정한 무역과 생산 제조 방식을 통해 사회적 공헌을 인정받아 꾸준히 성장하게 되었고, 이는 대서양을 넘어 미국의 이천십오 년 사업을 오리건주 포틀랜드의 첫 사업장을 확장하면서 시장을 넓혀갔답니다. 대단한 회사죠. 이천십팔 년까지 토니스 초콜론리는 본국인 네덜란드 외에 벨기에, 덴마크, 핀란드, 독일, 스웨덴, 미국 등에서도 꾸준히 판매가 하여 네덜란드에서는 이천십팔 년 시장 점유율이 십구 퍼센트로 다국적 기업인 버카더나 마스 또는 네슬레를 능가하면서 네덜란드의 대표 국민 초콜릿을 물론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다양한 초콜릿 맛으로 소비자들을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다른 초콜릿 회사로부터 미움은 받고 있지만 사회적 측면에서는 도덕성과 공정성, 다양한 컬러의 맛을 이겨내지 못하는 당당한 토니 초코론리로 자리를 잡았답니다. 어휴, 이 초콜릿은 다양한 초콜릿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고 싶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튤립아빠 데니입니다. 제가 잠깐 자리를 비웠네요. 바쁘신 와중에 그레고리 박사님께서 직접 네덜란드의 넘버원 국민 초콜릿 토니스 초코론리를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 앞에 이렇게 그 토니스 초코론리가 많이 있는데요. 색상도 다양하고 화려하고 맛도 그 색상에 따라서 모두 다르니 아마 처음 접하신 분들께서는 잘 모르실 것 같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많은 초콜릿을 시식하는데 영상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대신 초코론리의 맛을 랜덤하게 볼 수 있도록 이 초코론리 타이니 초코박스가 있기 때문에 이걸 대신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기에 앞서서 몇 가지 대표 초코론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스 초코론리의 대표 브랜드는 제일 앞에 보시는 이 오렌지 색깔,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색깔인데요. 오렌지 밀크 카라멜 sea salt입니다. 이 밀크 카라멜 소금과 플레이크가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아주 맛있기 때문에 이 일반 초콜릿 맛과는 완전 다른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한국인들의 입맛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초콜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입니다. 그리고 이 레드, 레드는 순수한 밀크 초콜릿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어 이제 아몬드, sea salt라고 해서 약간 소금 플레이크와 아몬드 맛을 즐기고 싶으시면 이걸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나몬, 시나몬 맛을 즐기시려면 이 색깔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거는 네덜란드 말로 donkerbruin이라고 하는데 다크 밀크, 말 그대로 다크 밀크의 초콜릿입니다. 그리고 헤이즐넛 커피향도 좋아하시고 헤이즐넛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녹색 헤이즐넛 토니스 초코론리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옐로우, 이거는 누가 아시죠? 누가 초콜릿을 즐기고 싶으면 이 옐로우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krokant라고 해서 프리첼 토피입니다. 이 안에 그 프리첼 초 비스켓이 들어있기 때문에 프리첼 비스켓 맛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은 이 색깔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지금까지 초콜릿보다는 오리지널하게 아주 강한 오리지널 초콜릿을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색깔의 어, 퓨어, 말 그대로 완전 다크 초콜릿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화이트, 화이트 토니스 초코론리는 가나의 좋은 품질의 코코아 버터를 이용해 만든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가끔 원료 공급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어서 희귀템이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핑크색 화이트 라즈베리 슈가 클리거인데요. 벨기에에서의 고급 화이트 초콜릿에 동결 건조된 라즈베리와 슈가 클리거가 들어있는 초콜릿입니다. 이 많은 것을 먹기보다는 이 안에 다양한 맛이 타이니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박스를 열어서 이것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스 타이니 초코론입니다. 타이니 토니스 초코론인데요. 보시면 이 공정무역을 대표하는 노예의 사슬을 끊는 이 마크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네덜란드 말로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Fair Trade라는, Fair Trade라는 마크가 지금 있고요. 아마 이 안에 낱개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형태의 모양으로, 이런 형태의 모양으로 토니스 초콜릿이 다양한 맛들의 토니스 초코론리가 개별로, 개별 낱개 포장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치? 음. 아, 이렇게 돼서 이 안에 보니까 어, 귀엽게도 조그만한 메시지가 들어있네요. 쏟아져라, 쏟아져라. 자, 쏟아져라, 쏟아져라, 쏟아져라. 아주 귀여운 것들 쏟아져라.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토니스 초코론리 대표 초콜릿 맛 카라멜 sea salt, 이렇게 생겨있네요. 이 사슬이 끊어진 모양으로. 일단 먹기에 앞서서, 일단 먹기에 앞서서 잘라서 단면도를 보겠습니다. 새 사슬이 잘라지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보시면 이 밀크 초콜릿 카라멜 sea salt에는 이렇게 하얗게 보이십니까? 요 소금, 소금, sea salt 소금이 박혀 있습니다. Sea salt 소금 플레이크가 박혀 있는데요. 요 큰 것도 박혀 있고요. 음, 밀크 초콜릿 맛이 강하게 풍미가 느껴지면서 짭조름한 소금 플레이크 맛도 느껴지네요. 이거는 밀크 그냥 초콜릿인데 어떻게 틀리는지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단면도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음, 요거는 그냥 밀크 초콜릿, 아몬드 sea salt. 약간 색깔이 다르네요. 통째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 입맛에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카라멜, 밀크 카라멜 sea salt, 그 다음에 레드 괜찮고요. 헤이즐넛 좋아하시는 분들 헤이즐넛입니다. 헤이즐 알갱이가 박혀 있어요. 헤이즐 알갱이가 박혀 있습니다. 화이트 라즈베리 슈거 크림 먹어볼까요? 색깔이 화이트, 이건 그냥 화이트 초콜릿. 차이점은 화이트 토니스 초콜론리는 말 그대로 순수한 화이트, 베이지 색깔이 나는데 이런 색깔이지만, 화이트 라즈베리 슈거 클리거는 라즈베리 색깔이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라즈베리부터. 음, 우리가 예상했던 화이트 초콜릿 맛 그대로 나고요. 라즈베리와 슈거 덩어리가 씹히는 맛이 있는 식감이 좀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음, 이거는 말 그대로 코코아 버터 맛이 입안 가득히 느껴지는 화이트 초콜릿이네요. 다음 끝으로 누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누가를 먹어볼까요? 모양은 거의 뭐 비슷합니다. 이건 분명히 누가 맛이 날 거예요. 음, 맛있다. 음, 씹히는 맛도 있고요. 약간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인상 깊습니다. 어우, 이거는 <clears throat> 퓨어 다크. 색깔 보이십니까? 아주 블랙 색깔에 비슷한 코코아 색깔 그대로 색깔이 빚어져 나온 초콜릿. 음, 딱딱하고 오리지널을, 카카오의 오리지널을 드시고 싶으면 그럼 이걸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니스 초콜릿에 이렇게 다양한 것을 한번, 개인의 취향이 다 다르고 기호가 다르기 때문에 이 박스를 사서 한 번씩 간단하게 알갱이를 한번 맛보시고요. 본인의 취향과 맛의 특성에 따라서 후에 토니스 초콜릿을 드시고 싶으시면 큰 거를 구입해서 드신 것도 추천드립니다. 토니스 초콜릿이 엄청 단단해서 잘 깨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우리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초콜릿보다는 양이 많습니다. 백팔십 그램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두꺼워서 단단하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서 생각날 때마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촬영 끝나고 다 먹어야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감사합니다.